아프면 아픈 대로 느껴라. 그거를 더 잊으려고 하지 말아라. 생각을 안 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러면 더 아픕니다. 더 아프니까 생각이 나면은 그냥 생각을 하세요. 아프면 아파하세요. 예? 그러면은 더 빨리 잊혀지고 또 더 빨리 마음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자꾸 밀어내려고만 하지 마세요. 그냥 아프면 생각, 아, 생각이 나면은 생각을 하세요. 생각나는, 떠오르는데 그걸 안 하려고 부정을 하고 그러다가 보면은 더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냥 생각을 하면 그래서 아, 이 사람한테 뭐, 아우, 이렇게 좋은 것도 있었네? 예? 이렇게 그냥 추억의 책장을 넘기세요. 그냥 추억의 음. 책장을. 그러면 나중에 뭐 하는 날 또 세월이 가서 어렴풋이 기억에 나면 애정 문제에 이렇게 있어서 정말로 인연이 되는 게 있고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뭐 인연이 아닌 거를 억지로 만들려고 하면, 예? 어차피 나중에 또 힘들어지거든요. 그거는 그렇게 하고 굳이 그런 걸 가지고, 예, 뭐 비방도 있고 뭐 부적도 있고 뭐 돈 준다는데 뭐 안 해줄 사람이 있겠어요. 근데 너무 무분별하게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고, 예? 돼서 되는, 해서도 될 게 있는 거긴 있는 건데 너무 그러지 말고, 어, 우선 내 마음, 내 마음 조금씩 돌아보면, 돌아서 생각 좀 해보고 이러고 한다. 그러다가 좀 진짜 무슨 뭐 금방 오늘 헤어졌는데 뭐 한 달 이게 아니고, 하긴 그때 되면 또 시, 세간이 가면 요즘 젊은 사람들 오늘 헤어져도 내일 여친 새로 생기고 남친 새로 생기고 하더라고요. 응? 음. 그런 거를 해서 조금 저는 이렇게 말을 해요. 하고 싶어요. 음. 아프면 아픈 대로 느껴라. 그거를 더 잊으려고 하지 말아라. 생각을 안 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러면 더 아픕니다. 더 아프니까 생각이 나면은 그냥 생각을 하세요. 아프면 아파하세요. 예? 그러면은 더 빨리 잊혀지고 또 더 빨리 마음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자꾸 밀어내려고만 하지 마세요. 그냥 아프면 생각, 아, 생각이 나면은 생각을 하세요. 생각나는, 떠오르는데 그걸 안 하려고 부정을 하고 그러다가 보면은 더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냥 생각을 하면 그래서 아, 이 사람한테 뭐, 아우, 이렇게 좋은 것도 있었네? 예? 이렇게 그냥 추억의 책장을 넘기세요. 그냥 추억의 음. 책장을. 그러면 나중에 뭐 하는 날 또 세월이 가서 어렴풋이 기억에 나면 또 그때 한번 또 책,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서 아, 나도 이럴 때가 있었구나. 나한테도 뭐 이런 추억이 있었구나. 그러면 또 한번 또 웃으시면서 또 고마운 때 또 시기를 또 넘겨갈 수 있을, 있을 거예요.